영광 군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 번째 영광 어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수요일부터 오늘까지 영광에는 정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영광군에서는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를 실시하며 재난 상황에 만전을 기했는데요. 다행히 현재까지 눈으로 인한 피해 소식은 없다고 합니다. 또한 김준성 군수를 비롯해 많은 공직자들이 이른 아침부터 영광군 관내 거리 곳곳에 눈을 쓸어내고 있는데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한 어제부터 지역의 생활 쓰레기들이 본격적으로 수거되고 있는데요. 눈길을 뚫고 고생해 주신 우리 미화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영광 어라이브 첫 번째 소식입니다. 매년 영광군에서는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사회조사를 통해 국민들이 어떠한 생각과 불편함을 겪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함인데요. 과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영광 어라이브에서는 의미 있는 몇 가지 항목을 골라보았습니다. 응답자들은 삶의 만족도를 묻는 문항에 대해 육십팔 점 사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영광군에서 사는 것에 대해서도 육십팔 점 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이었는데요. 반면 군민 문항에서는 오십 점 육 퍼센트가 신뢰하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구 증가를 위해 가장 추진해야 할 시책으로 귀농 귀촌 지원 사업 확대가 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응답되었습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 정책으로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확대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높게 응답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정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인데요. 군정 전반에 대한 만족도는 오십칠 점 오 퍼센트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매우 만족한다는 응답은 오 점 삼 퍼센트, 약간 만족한다는 응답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영광군에서는 보통이다로 응답한 것과 만족한다라는 응답의 수치를 모아 구십오 퍼센트가 라며 자체 평가를 내렸는데요. 보통이다라고 응답한 결과와 불만족을 합한 육십육 점 일 퍼센트라는 수치로 군정 만족도 결과를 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영광 어라이브 두 번째 소식입니다. 초중등 학교 무상급식, 학생 교복 구입 지원, 원어민 교사 지원, 방과 후 학교 및 초등 돌봄 교실 운영, 환경관리센터 운영. 이 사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 원전 지역 자원시설세로 운영되는 정책들이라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우리의 많은 일상에 한빛 원전 관련 예산이 많이 있습니다. 매년 한빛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자원시설세와 지원 사업비를 지역에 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세금과 사업비가 발전량에 따라 다른 것인데요. 시설세는 킬로와트당 일 원씩, 지원 사업은 킬로와트당 영 점 이오 원씩입니다. 원전이 멈춰 있을수록 사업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빛 원자력 발전소와 안전한 운영에 국민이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입니다. 안전에 문제가 없도록 국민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우리들의 안전을 대가로 받은 세금과 지원 사업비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지켜보아야겠습니다. 영광 어라이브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영광군의 최고 어르신은 올해 몇 세이며 어디에서 살고 계실까요? 올해 백육 세가 되신 정파님 할머니는 딸 오복남 씨의 보살핌을 받으며 군서면에 살고 계시는데요. 어제 김준성 군수와 최은영 의장이 어르신을 찾아뵙고 새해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 정파님 할머니는 반가운 얼굴로 김준성 군수와 최은영 의장을 맞아주시며 고마운 마음을 전하셨다고 하는데요. 어르신의 장수 비결은 아마도 지난 이천십팔 년 행남 효생상을 수상하실 정도로 효심이 깊은 따님의 따뜻한 보살핌이었겠죠? 영광 어라이브 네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한파까지 겹치며 자연스럽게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영광군이 마련한 이벤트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 홍보팀에서 모모티티와 함께하는 영광 이모빌리티 컬러 드로잉 이벤트를 펼친다고 합니다. 보시는 사진을 영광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출력하여 색칠해 보내면 이모빌리티 홍보 책자에 수록되고 추첨을 통해 블루투스 스피커 등 다양한 경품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은 가족 모두와 함께 이벤트에 도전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영광 어라이브는 다음 주 월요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